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굿모닝 크립토죠. 제가 가끔 좀 힘이 없을 때 많이 보기도 했습니다. XRP breakout 하면서 happening now 하면서 얼마나 올라갈지에 대해서 열변을 토하고 있죠. 그렇게 뭐 큰 내용은 없었습니다. 결국에는 비트코인 reserve 하는 것과 그 다음에 XRP 자체도 stockpile로 이제 올 거다. 여기에 대해서 좀 주목해야 라는 얘기가 좀 있었고요. 관련된 내용은 뉴스나 이런 데 나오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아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크립토 굿모닝 크립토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 가지 차트 분석도 있지만 서로 유명한 이제 라방이라고 해야 되나요? 라방 하면서 또 합방이죠. 같이 이제 본인들이 얘기했던 것들, 본인들이 얘기했던 것들은 예전엔 좀 정책 같은 얘기를 좀 많이 하다가 뭐 결국에는 정책이죠. 앞으로 뭘 어떻게 하겠다라는 정책 이야기를 하다가 요즘 조금 이제 기류가 바뀐 것이 alt가 조금 올라가면서 이게 비트코인도 그렇고 계속 이어질 건가 안 이어질 건가에 대한 이제 갑론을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저는 조금 더 신중해야 된다는 입장인 이유가 트럼프 성격상 갑자기 이렇게 뭔가를 다시 던져서 간을 보는 걸 여태까지 많이 봐왔거든요. 그래서 중국과의 이 관계가 언제까지 갈 것인가라는 것도 새로운 관전 포인트이기 때문에 약간 traditional한 이제 뉴스라든지 뭐 월스트리트라든지 파이낸셜 타임즈를 봐서 분석하는 게 좀 더 맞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뭐 XRP breakout 하면서 stream 뭐 starting in hour 하면서 얼마나 올라간지 과거 대비해서 요런 차트 이제 많이 보실 겁니다. 뭐 1, 2, 3 나눠 가지고 패턴이 어떻게 되는지 예전과 비교해 가지고 나온 뭐 많은 이제 뉴스가 보실 수 있는데요. 뭐 정답은 없죠. 사실 이게 본인들이 생각했던 차트하고 그렇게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건데, 예컨대 지금 올라가는 기점이라든지 계속 보는 게 또 한 번 올라갔으니까 패턴 봤을 때 이게 1이라고 했을 때 여기도 1입니다. 그럼 2번 두 번째 올라가는 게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패턴. 그럼 지금 남은 게 2번이 여기까지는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그런 예측. 뭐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단순히 차트 비교고요. 지금 예전과 비교해서 조금 달라진 거는 정책적인 영향을 너무 많이 받고는 있습니다. 그 정책적인 면이 제가 조금 바라는 거는 여기서 뭐 다시 중국과 틀어져서 뭐 200% 관세할 거야 이런 것보다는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지금 거의 막바지라고 지금 계속 관련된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러우 전쟁이 끝나게 된다면 결국에는 다시 다우와 S&P 지수가 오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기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정리할 수 있고요. 뭐 XRP, <laughs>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보다도 더 많이 이제 거래가 됐다. 어디서? 한국에서. 요거 조금 많이 회자가 돼서 외국인들, 특히 XRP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계속 퍼져나가고 있다라는 것 정도만 아셔도 XRP 커뮤니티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조금 파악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약간의 펌핑이 좀 왔다가 지금 12시간 지나고 24시간 안에서 아직까지는 7% 정도 유지하고 요게 2.5불이 좀 안 깨졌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렸는데 2.5불이 사실 3불로 가는 이 길이기 때문에 요게 유지가 돼야 됩니다. 즉 오늘 내일 해가지고 계속 유지가 된다면 이번 주 안으로는 3불이 돌파할 수 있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를 했고 저희도 그렇게 보고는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사견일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악재가 터질 수도 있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이게 내일하고, 그러니까 오늘하고 내일 이렇게 유지가 되면은 이번 주 안에는 3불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뭐 저 혼자만의 분석이 아니라 여러 분석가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드리고요. 오늘 제가 뽑은 것 중에 하나가 물론 뭐 price 관련된 얘기도 있지만 SEC에서 얘기한 것들이 많아요. 특히 tokenization cannot reach its full potential without legal clarity 하면서 결국에는 SEC에서 내놓은 정책이라든지 아니면은 미국 정부 의회에서 요번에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이제 통과가 안 됐죠. 좀 아쉬운 면이 있는데 뭐 다시 또 통과시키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결국에는 정책적 뒷받침 없이는 tokenization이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SEC 위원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round table에서 많은 사람들이 왔었고 거기에서 얘기했던 것이 어떤 부분이 핵심적인지 세 가지를 얘기한 것이 있습니다. 그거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XRP 드디어 날개짓 시작, 뭐 지금도 속보로 뜬 거 보니까 XRP만 유일하게 리플만 지금 하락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들 나오는데 지금 약간의 좀 조정이 들어간 듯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이라든지 저희가 제공하는 정보들 빨리빨리 보시고 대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XRP 약간 좀 5월 13일자입니다. 지금 잠깐 보면은 시총 급등하고 시장 반등을 좀 요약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오르면서 USDT 그러니까 테더를 조금 따랐다. 특히 우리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뭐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기 때문에 역시 우리 한국인들의 저력을 좀 볼 수 있는 부분이었고요. XRP 이제 시가총액 이제 3위 등극을 일시적으로 했다라는 것은 저는 이렇게 해석해요. 너무 당연한 일이지만 USDT 테더를 따랐다라는 것에 좀 의미가 많다. XRP에서 그러니까 리플 자체에서도 지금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고, 테더가 물론 제가 기억하고는 60%인가 70%, 60, 70%를 이제 crypto 안에서 거래하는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 가장 포션이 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위치가 흔들린다. 왜냐라고 하면은 물론 USDT로 이제 거래를 많이 하고 있지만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거 꼭 테더가 아니더라도 USDC도 있고 또 트럼프에서 하는 것도 있고 리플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이 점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여러분들 익히 아시고 있는 사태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약간 불안감도 없지 않아 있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지금 그 미국을 대신해서 미국 달러 패권에 있어서 좋을 거다라고 주장하는 게 트럼프고요. 지금 스위프트 뭐 대처한다, 뭐 cross border payment 나오면은 지금 XRP도 물론 중요하지만 XRP 그 리플에서 더 밀고 있는 게 리플 USD, 즉 리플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이 프로모션이라고 해야 되나요? 계속 이제 선전하는 것을 볼 수 있어서 뭔가 좀 변화가 있구나 느끼고 있는데 그 와중에 XRP가 테더를 이겼다라는 것은 약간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라고 봅니다. 그래서 1일 거래량이 107% 급등하면서 XRP 일시적으로 테더 제치고 시가총액 기준 3위 암호화폐 등급. 이 수는 약 1시간 정도 유지되었는데 이후 가격 조정을 다시 테더한테 3위를 내준 건 맞습니다. XRP 시가총액이 약 1,500억 달러 근접했고 SEC의 소송이 지난주 마무리되면서 상승 모멘텀을 형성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총 급등은 단기 거래량 급등에 기이한 현상으로 지속 가능성은 불확실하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고 있고요. 조금 더 보면 그냥 거래량이 급증했다는 거 그만큼 뭐 고래가 움직였다라는 것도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그만큼 관심이 더 많다. 즉 RSI 이제 지수가 좀 많이 높아졌다라는 것도 방증하는 거고. 거래량 급증의 실체가 거래량 분석 결과 약 6,100만 달러 규모의 XRP 매수가 단일 혹은 소그룹, 그러니까 이 소그룹이라는 거 고래겠죠. 의해 발생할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고요. 이는 근본적으로 수요 증가보다 시장 구조적 요인에 의해 일시적인 현상이다. ETF라든지 현물 이런 게 나오면은 기관에서 이렇게 매입해야 되니까 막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수요가 높아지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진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그러니까 고래가 몇 명 움직였다든지 분석 결과는 고래인 것 같아요. 그리고 관련된 내용도 지난 시간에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이미 이거 뭐 실체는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뭐 중요한 거는 즉 일시적이라 하더라도 USDT를 따랐다. 거래량이 갑자기 급증했고 고래가 움직이면서 개미들이 많이 붙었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정책적 낙관론도 동반했습니다. 미국, 미주리에서는 비트코인과 XRP 등 디지털 자산 양도소득세 면제 법안 있었고, Made in USA 코인 불리는 XRP가 정책적 수혜 기대감이 더욱 커져가지고 낙관론이 지속되고 있다. 사실 아예 근거 없지는 않습니다. Made in USA. 왜? 트럼프도 Made in USA 코인이고 본인이 미국이 무조건 일자리도 많이 늘려야 되고 이 사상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거 보면서 SEC에 관련된 폴 앳킨슨이 무엇라 했는지 정책적인 방향성과 철학에 대해서 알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준비한 내용이 있습니다. 저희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좀 안내를 드릴 건데요. 구글 폼으로 들어오셔서 넷 중에 하나 클릭하시고 연락처 남겨주셔야지 저희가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거는 텔레그램방 오늘자로 올라온 거 제가 좀 내용 분석한 게 있어서 함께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텔레그램 방에서 나온 거는 리플도 출발을 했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프리미엄 방하고 일반 비트패스 이제 코인 공구방 따로 운영하고 있다는 거 한번 짚고 넘어갑니다. 그래서 전략적인 투자하고 실제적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프리미엄 방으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1대1 직접 만나서 하기도 하고요. 정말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감히 말씀드릴 수 있지만 한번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조금 더 본인의 전략적으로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선 이틀 동안 영상 못 올렸던 이유가 현재 시장에 있는 대부분 차트가 특정 지선을 지지하면서 계속 추가적인 상승 나와 있고요. 요건 한 번쯤 저희가 어떻게 분석했는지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결국에는 중국 미국 관세 91, 125% 바로 이렇게 드렸고요. 따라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죠. 비트코인 또한 많이 이제 랠리에서 끼면서 추가 상승점 가고 있고, 거의 제가 봐도 뭐 객관적으로나 주관적으로 봐도 익절하시는데 필요한 내용들을 저희가 꼼꼼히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방송하는 날짜하고 그리고 이제 그 저희가 드리는 것 중에서 확실히 이제 텔레그램 방이 빠르기 때문에 연락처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한 거고요. 참고로 XRP 분석, 이렇게 제 XRP 분석서부터 그리고 꼭 필요하신 이제 수익을 어떻게 낼 거냐 살짝 좀 보면요. 비율 10% 해가지고 오늘은 안 올려놨네요. 한 100%에서 뭐 적게는 10에서 20% 확률까지도 어느 정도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코인 시장 다시 말씀드리자면 무한한 상승도 무한한 하락도 없습니다. 정말 전략적으로 내가 어떻게 투자할지 세우는 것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폴 앳킨슨 들어가기 전에 약간 이것도 하나 조금 뭐 희망 고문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약간 내려가서 이것도 한번 5월 12일자로 나온 건데요. XRP gained 하면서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금 올랐는데 이제 끝난 거 아니야 하시는 분들 분명히 생깁니다. 그래서 뭐 파시는 분도 있을 텐데 뭐 모두가 그렇겠지만 좀 더 holding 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top trader부터 전문 트레이더부터 나온 얘기가 있어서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본론 들어가기 전에 전문 트레이더 도널트라는 분이 XRP의 진짜 랠리는 지금부터다 얘기하면서 현상은 맛보기에 불과하다. 그래서 뭐 <laughs> 글쎄요, 맛보기죠. 더 올라갈 거라고 저도 보고 있습니다. 인기 암호화폐 이제 트레이더 이제 도널트는 그 최근 XRP 상승 흐름세에 대해서 진짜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Still one of the more interesting altcoin 하면서 차트 하면서 XRP를 꼽아가지고 이렇게 나온 것에 대한 분석이 좀 있고요. 왜 이 사람이 유명하면은 여기 뭐 예측 그 들어가기 전에 XRP가 장기 박스권 하단에 반등을 성공했으며 이 범위는 완전히 돌파할 경우 훨씬 강한 상승세로 이어질 수 있다. 왜 유명했냐면 이 사람 몇 번 맞췄거든요. 2024년 4분기 XRP 급등을 정확하게 예측한 인물로 신뢰도가 높은 분석가다. 이번에도 4월 말 XRP 저점에서 매수 의견을 제시했으며 이후 현재까지 20% 상승했다. 그러니까 근거가 있는 거죠. 약간 그렇게 따지면 저희도 약간 사세요라고 했던 걸 맞춰 보면은 좀 뭐 퍼센테이지로는 하진 않았지만 조금 맞춘 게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인 포인트 요약을 좀 드리면은 현재 저항성 2.75 그러면 저항성은 지금 뚫지 못했고 XRP 현재 2.59 현재 수준입니다. 거래 중이며 하루 만에 약 10% 상승했습니다. 도널트가 이제 2.75 돌파 시에는 강한 상방 추세 전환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 여러분 2.75입니다. 요게 이제 현재 저항성이다 알고 계셔야 되고요. 큰손 고래들도 포지션 확대하면서 지금 뭐 1월을 수익 낸 고래가 투자자들 XRP long 진입, 요거 제가 지난 방송에서 더 자세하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지금 본론은 들어가야 됐기 때문에 다음 방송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방송. 그래서 폴 앳킨슨이 어디서 얘기했냐면은 5월 12일 날 round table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Crypto Task Force에서 keynote, 그러니까 연설을 한 거죠. round table에서 특히 뭐에 대해서 tokenization에 대해서 얘기했고 앞단에 우리 XRP에서 SEC 위원이 그 clear한 그 framework죠. Framework 없이는 tokenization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정책 관련된 걸 얘기를 했기 때문에 SEC에 대해서 요거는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된다라고 해서 방송 준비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뭐 본론이죠. 첫 번째, 토큰화 증권 시장의 새로운 지평이 되면서 블록체인 기반의 on-chain 시스템 전환, 아날로그 음악에서 디지털 음악으로 전환하는 것처럼 금융 시스템 혁신이 가능하다. 사실 이게 중요합니다. 계속 외치는 이유가 지금은 뭐 custody부터 그러니까 수탁도 여기에 나와 있어요. 세 가지 중에 하나로 수탁이 나와 있는데 이제 안전성, 이제 사이버 시큐리티라든지 여러 가지가 지금 예전에 우리 MP3 들으셨던 분도 계시고 CD 들으셨던 분들도 디지털로 넘어가고 디지털로 이렇게 넘어가서 요즘엔 뭐 스트리밍까지 전혀 음질 문제 없이, 예전에 저희 그런 것도 기억이 나요. MP3 처음 나왔을 때 CD가 더 낫다, 아니다, 뭐 MP3가 더 낫다, 음질이 다르다, 막 이런 얘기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CD 구하기도 힘들어요. 결국에 이렇게 변화하는 거에 있어서는 crypto를 포함해서 블록체인 쪽으로 넘어가는 것이 너무 당연하게 됐다. 이렇게 다시 한번 그렇게 뭐 생각하시면 또 무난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스마트 계약 기반 배당, 비유동 자산의 유동화, 새로운 시장 활동 가능성 창출할 수 있다고 그가 이제 폴 앳킨슨이 얘기한 거고요. SEC 규제 혁신이 핵심이다. 기존의 off-chain 규제는 on-chain 자산에 맞지 않고 새로운 기술에 맞춘 이제 규제 체계가 마련이 시급하다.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 자산 수도 비전 실현은 SEC가 이제 시대 흐름에 맞춰 정책으로 전환, 그가 결국엔 crypto의 프로 crypto로 가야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하고 있고요. 정책 방향이 요게 사실 핵심이겠죠. 그럼 규제 명확화와, 그래서 규제 명확화 나온 겁니다. 기술 수용, 투자자 보호가 이제 선행되어야겠다. 하나, 둘, 셋 요거 강조하면서 SEC가 더 이상 선조치 후 질문 방식의 규제 정책을 지향한다. 하지 않겠다. 게리 겐슬러가 이거 이상하네. 법적으로 뭐 있건 없건 일단은 조져봐. 이런 거에서 이제 변할 필요가 있다. 얘기. 규제 명확성과 예측 가능성을 제공하고 사기와 조작을 방지하는 데 주력한다. 뭐 사기 같은 거 칠 때 사이버 시큐리티 관련돼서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법적 조치 얘기가 있었던 거고, 지금 좀 너무 길어서 뭐 좀 자른 부분인데, 일단은 그 제가 가장 눈여겨봤던 것 중에 하나가 custody는 맞습니다. 왜냐하면 리플 자체가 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custody였고, 뭐 트레이딩은 뭐 원래 계속, 그래서 요 수탁 관련된 거는 눈여겨보실 필요성이 있고, 하나가 이제 발행, 수탁, 그 다음에 거래, 요 세 가지를 강조를 했습니다. 좀 내용을 보시면은 현재 등록된 암호화폐 발행 사례는 극히 적고, Let's say 오랜만에 보네요. 이거 뭐 증권이라고 봐도 되죠. 요걸로 뭐 돈 많이 이끌려고 몇몇 블록체인 회사에서 실행을 했지만 결국에는 안 된 사례를 제가 좀 알고 있습니다. 기존 등록 서식 이제 폼 S1 같은 경우에는 암호자산에 맞지 않고요. 당연히 맞지 않죠. 그리고 새로운 공시 기준 면제 조항이 좀 필요하다. 그리고 정책 일관성이 부족해서 등록 실패 유도, 요게 나오네요. 왜냐면 제가 요거 좀 일을 했거든요.
근데 안 돼요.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임시 스태프 해석이 아닌 위원회 차원의 근본적인 제도 개선 추진이 이제 필요하다라고 한 부분이 있고요. 수탁 들어가겠습니다. 스태프 회계 공지 이제 철회가 되면서 암호자산 수탁에 대한 기존 제약의 해소, 그래서 좀 규제가 많이 완화됐다라는 부분, 자기 수탁 허용 및 수탁 기관 자격 명확화 추진하는데 여기에 리플이 들어갈 가능성이 뭐 100%가 진짜 넘습니다. 거의 뭐 들어갈 수밖에 없고요. 계속 얘기를 했고 메시지가 갔습니다. 현재 두 곳뿐 특수 목적 브로커 딜러 체계를 더 유연하고 실질적인 틀로 개편이 필요하다. 마지막으로 거래 트레이딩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증권, 비증권, 복합거래 플랫폼 슈퍼앱 허용 검토. 돈 많이 또 벌겠네요. ATS 이제 트레이딩 시스템 관련돼서 얼터너티브 이제 규정 현대화 및 암호자산 상장 거래 허용 가이드가 마련이 필요하다, 추진하겠다 했고, 조건부 면제 조치를 통한 새로운 상품 및 서비스 허용 가능성을 열어둠. 결국에는 두 가지겠죠. 하나는 이거에 맞는 거래소가 생기던지 현재 있는 거래소에서 증권, 비증권, 복합 거래 플랫폼이 조만간 생길 것이다. 즉 한국에 있는 업비트라든지 빗썸도 여기 트렌드에 맞춰서 빨리 변하지 않으면은 또 한 번 퇴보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엔 거래소도 어디를 선정하는가가 중요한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희 더 전문적으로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텔레그램 방이고요. 돈이 되는 텔레그램 방입니다. 맨 위에 그 댓글에서 들어오시면 되고 연락처 반드시 남겨주셔야지 저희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한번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프리미엄 방 운영하는 건 또 달라요. 그래서 정말로 투자에 진심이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됩니다. 미국 증권거래소 가상화폐 ETF 승인 관련 인내심 강조했다라는 것, 즉 조만간 나올 거라는 건 아니라고 하면은 5월 말이 아니라 6월까지도 갈 수 있겠다는 거죠. 왜냐면은 5월 정도에 나올 거라는 예상이 좀 많으니까요. 그냥 요거는 한번 지나가는 듯이 보시면 되고, 코인 시장 두려워하지 마세요. 코인이 하락한다고 불안해할 필요 전혀 없고 자신감 잃을 필요도 없고 무한한 상승도 무한한 하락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중요한 것이 현재 시장이 왜 하락했는지 또 왜 올랐는지, 지금 중국 그 관세 완화 때문에 완화가 돼가지고 오른 거죠. 내 시드, 내 재산 지키고 더 나은 전략을 세우는 것이 맞기 때문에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연락처 남겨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커피 관련돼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결국 이 정책적인 것을 이제 리플 전망을 할 때 정책적인 것을 보면은 미국 내 블록체인 혁신 유도가 이제 폴 앳킨슨을 통해서 전달이 됐다고 저는 그렇게 봐요. 더 이상 기업과 개발자들이 해외로 나가지 않는 것 또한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혁신과 규제의 균형을 이루는 생태계 구축의 목표고 미국은 그렇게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가 미 의회에 적극 공조해 미국 암호자산 이제 시장의 중심으로 육성할 계획이고, 리플에서도 지금 재단 세웠죠. 계속 교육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이다. 전망을 좀 분석을 하면은 제도권 수용 가능성이 확대되고 있고 XRP 제도권 이제 내 입지 강화되고 있습니다. SEC 신임 위원장이 이제 폴 앳킨스는 기존 규제 암호자산에 맞게 개편하겠다고 명확히 선언했죠. XRP처럼 과거 소송 위험이 해소된 메이저 알트코인 3위까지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이유가 그겁니다. 무시할 수가 없죠. 잠깐만 가서 다시 4위로 됐지만 미국 내 공식 금융시장 편입 가능성이 커졌고 이는 기관 자금 유입과 장기적 가치 상승으로 굉장히 긍정적이다. 그리고 발행 수탁 거래전 분야 개혁 예고했고요. 실사용 및 거래소 상장 확대를 기대하면서 암호자산 발행 수탁 거래에 대한 규제 완화 및 명확한 가이드라인 제시가 예고되면서 XRP 스마트 계약 기반의 배당, 유동성 활용, 미국 내 재상장 등 다양한 실사용 사례 확대가 기대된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